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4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인정하신 때가 언제입니까? 그가 하나님을 믿었을 때입니다. 아브라함이 뭔가 대단한 일을 했다고 하나님이 의롭다고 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냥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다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믿는 것 외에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뭘 했습니까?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믿은 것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것을 의롭다고 하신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보다 우리들의 믿음을 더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자랑할 게 없습니다. 우리가 선하거나 옳은 일을 많이 해서 구원받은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경건하고 거룩하게 살아서 구원받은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이죠. 그래서 우리는 자랑할 게 없고 감사할 것뿐입니다. 4절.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아멘. 직장에서 일을 하고 보수를 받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 일도 안 했는데 직장에서 돈을 준다면 그것은 은혜죠. 공짜로 월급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4절에서 5절이 말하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뭔가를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했다면 그것은 은혜가 아닙니다. 보수나 대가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예쁜 구석이 하나도 없죠. 그런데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고 하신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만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것이 복 중의 복이고 놀라운 은혜입니다. 과거에 저의 부족한 모습에 좌절한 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나는 왜 이 모양인가? 왜 믿음 생활을 제대로 못하는 걸까? 나 이런 모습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실망하실까? 자책하며 자책하며 괴로워하고 있을 때 제 눈에 들어온 말씀이 오늘 본문의 5절 말씀입니다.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하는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아멘.
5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감동은 네가 많은 일을 해서 내가 너를 더 사랑하는 게 아니다. 내 사랑을 받으려고 네가 애쓰지 않아도 된단다. 네가 한 게 아무것도 없어도 나는 너를 사랑한단다. 그때 감격해서 한참을 울었던 기억이 납니다. 처음 예수님을 믿을 때에는 나 같은 사람이 구원받았다는 사실에 얼마나 감격해하고 기뻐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그때의 은혜를 잊어버리게 된 겁니다. 어느 순간인가 내 노력과 열심으로 하나님께 더 사랑받으려고 애쓰는 저를 보았습니다. 심지어 목사가 되어서도 자꾸만 더 열심히 해야 할 것만 같았습니다. 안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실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었습니다. 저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같았습니다. 과거나 지금이나 미래나 동일했죠. 저의 행위나 노력에 의해 하나님의 사랑이 결정되는 게 아니었습니다. 제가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거죠. 후에 알게 되었지만 이것은 저의 상처였습니다. 이것은 저만이 아니라 한국 사회 속의 모든 자들이 받은 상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 무조건적인 사랑을 잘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들은 조건적인 사랑을 경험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잘 해야지만 대우받는 사회, 1등만 알아주는 사회 속에서 경쟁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사랑도 경쟁과 열심으로 얻어내려고 했던 거죠. 내 힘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내려고 애쓴 겁니다. 또한 이런 마음은 사람에게로 옮겨가게 됩니다. 하나님께 인정받으려 애쓰는 사람은 사람들에게도 인정받으려고 애를 씁니다. 사람들을 자꾸만 의식하게 되고 사람들의 인정을 바라게 되고 남들과 자꾸만 비교하고 경쟁하게 됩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자신처럼 열심히 하지 않는 분들을 보면 속으로 판단하고 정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보통 나에게 엄격한 사람들은 타인에게도 엄격합니다. 내 기준에 다다르지 못하는 분들을 보면 답답하게 여기거나 비판하게 됩니다. 이것은 건강한 영성이 아닙니다. 은혜로 시작했다가 다시 행위로 돌아가는 거죠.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가 다시 행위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려는 것입니다. 나의 행위로, 나의 노력으로, 나의 열심으로 하나님을 감동시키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와 노력과 열심보다 그냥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을 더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사랑을 온전히 믿는 것을 더 기뻐하십니다. 우리는 오직 은혜입니다. 처음 예수님을 믿을 때도 은혜이고 나중에도 은혜이어야 합니다.
일과 행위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점점 지쳐갑니다. 의무감으로 하나님의 일을 억지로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신앙생활에 기쁨이 없습니다. 신앙생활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될 뿐이죠. 인정받으려고 일을 하는 것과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해서 일하는 것은 다릅니다. 과거에 저는 하나님께 더 인정받기 위해 열심히 사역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일을 아니할지라도 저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일하지 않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일을 하는 동기가 달라진 거죠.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 사랑받기 위해 하는 게 아닙니다. 이제는 하나님 그 사랑에 감사해서 하는 거죠. 따라서 우리들은 내가 열심히 일하는 동기를 잘 살펴야 합니다. 하나님의 칭찬과 인정을 받기 위해 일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일해서도 안 됩니다. 나를 희생시키며 일하는 것은 건강하지 않은 영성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절대 기뻐하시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나의 잘못이나 실수로 인해 하나님의 사랑이 감소되는 게 아닙니다. 나의 노력과 봉사와 행위로 인해 나를 향한 하나님 사랑이 증가하지도 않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도 동일한 사랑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온전히 믿기만 하면 됩니다. 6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우리는 복받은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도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눈감아 주셨습니다. 예수님 덕분에 우리의 모든 죄가 가려졌습니다. 그 덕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죠. 그러니 이것이 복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이죠. 우리가 할 일은 아브라함처럼 믿기만 하면 됩니다. 그냥 하나님 사랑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됩니다. 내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을 믿기만 하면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그냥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았지만 앞으로도 은혜로만 살아야 합니다. 내 행위나 공로가 아닙니다. 내 행위나 공로로 하나님을 감동시키려는 것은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희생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는 거죠.
하나님께 더 사랑받으려고 애쓰지 말아야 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늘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고 아는 것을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늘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을 우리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오직 은혜로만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으로만 살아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게 하시고 거저 주시는 그 사랑을 온전히 믿고 받아들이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더 사랑받기 위해 애쓰기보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